자, 이제 삼십구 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예, 삼십구 번이죠, 이거. 자, 여기도 뭐 그렇게 어려운 파트는 아니니까 먼저 해석을 한번 봐보시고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봐봐. 자, 사업 성공. 사업을 성공했을 때 보상하는 것은 항상 물질적인 방식으로 되어야 한다는 거 아니다. 그러니까 뭔가 사업을 성공했을 때 어쩐다 뭐 보너스라든가 또, 또 뭐 격려금으로 돈을 얼마나 준다든가 이것만으로 어쩐다 해야 되는 건 아니다. 그럼 다른 식으로 어쩐다 뭔가 사업 성공을 했을 때 다른 식으로 어쩐다 보상하는 방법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겠다 그 말이야. 내가 예전에 근무한 한 소프트웨어 회사는 판매 성공을 인정해주는 멋진 방법을 가지고 있었어. 그 멋진 방법이 뭐냐? 판매부서 관리자가 그의 사무실 밖에다가 뭐야? 혼, 경적을 줬어. 경적을 줘가지고 영업 직원이 어떤 거래를 성사시킬 때마다 나와서 경적을 어쨌다? 불곤 했다 그 말이야. 물론 그 경적 소리는 미룰 수 없이 시끄렀어. 예? 그래서 사무실에서 일어나는 어떤 것이라도 그리고 모든 걸 방해할 정도로 어쩌나 그만큼 시끄럽다 그 말이야. 그러나 그것은 모두에게 놀랄 만큼 긍정적인 영향을 주더라 이 말이야. 예? 긍정적인, 아, 저 친구 성공했는 것 같구나, 부럽다. 예를 든 다음에 왜? 모든 것을 어쩐다 중단할 정도로 어쩐다 혼, 이? 경적을 울려버리기 때문에 아, 누군가는 분명히 어쩐다 사업 성공했다는 걸 알 수 있다 이 말이야. 대체로 성공을 보상하는 것은 그처럼 쉬울 수 있는데 특히 동료의 인정이 동료의 인정이 중요할 때가 더 어쩐다 그렇다. 당신은 그 판매 부서의 나머지 사람들이 그들을 위해 경적이, 그러니까 자신들을 위해 경적이 불려지기를 바라는 그 방식을 봤어야 했다. 그렇잖아. 내가 사업 성공을 했을 때 경적이 부르면 내가 그만큼 다른 사람들한테, 동료들한테 뭐 하는 거야? 인정을 받고 있다 이 말이야. 아, 저 친구 오늘 뭐야? 뭘까? 판매 실적을 올렸구나. 아, 대단하다. 이거 갖고 인정을 받는다 이 말이겠지. 예? 내용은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죠. 예? 내용은. 가봅시다.
자, 사업 성공에 대한 보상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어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그 말이야. Non-material reward, 어쨌든 비물질적인 보상이 can be the best, 최고가 될 수 있다. 어떤 사업 성공, 이 사업을 성사시키는 거에 대해서 최고의 어쩐다 보상이 될 수 있다 그 말이겠죠. 자, 봐보자. Rewarding business success, 그러니까 거래를 성사하는 거에 대한 보상, 사업 성공에 대한 reward 보상은 항상 have to be done, 행해지는 건 아니다. 뭘로? In a material way, 어떤 물질적인 방법으로, 물질적인 방법으로 항상 이루어지는 것, 행해지는 건 아니다 그 말이야. 이 have to be done, 이 have to be done. 어쨌든 보상이 행해지기 때문에 수동태가 나왔다 이 말이야. To be done. 자, 어, 소프트웨어, 한 소프트웨어 회사, 내가 전에 어쨌든 근무했던 소프트웨어 회사가 had a great, 아주 멋진 방법이야. 뭐 인정해주는, 뭐 사업 성공, 이 사업을 성공했을 때, 거래를 성사시켰을 때 인정해주는 아주 멋진 방법이 어쨌다 있었는데, 자, 그게 뭐냐? 자, 판매 부서장, 이 판매 팀장이 나오자. 이 판매 부서 관리자가 팀장이 kept an air horn, 어쩐다? 경적, 경적을 갖고 있었어. 그의 사무실 밖에다가 경적을 놔둔 거야. 그리고 would come out, 나오곤 했어. 이 뭐뭐 하곤 했다. 이게 불규칙적이죠. 이 규칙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 불규칙적으로 나오곤 했어. 그래가지고 자, 경적을 울린다, 불어넣는다 이 말이야. Every time a salesperson, 뭐뭐 할 때마다, 뭐 할 때? 직원이 sell a deal, 직원이 거래를 성사시켰을 때, 이 직원이 거래를 성사시켰을 때마다 나와서 어쩐다? 경적을 불어대곤 했다 그 말이야. 이? 물론 그 소음은 interrupted anything, 뭐 어떤 것도 다 방해해 버렸어. 이? 어떤 것, 이? 그리고 everything happening in office, 사무실에서 발생하고 있는 모든 것, 어떤 것도 다 방해를 해버렸어. 왜냐하면 그것이 믿을 수 없을 만큼 어째 시끄러웠기 때문에 말이야. Unbelievable. 이게 뭐야? Loud를 수식해 주니까 부사야. 이게 형용사로 나오면 안 된다. 뒤에 형용사가 있기 때문에 부사가 나와서 loud를 어째야 돼? 수식해 줬다 그 말이야.
그러나 그것은 이 그것은 뭐야? 거래가 성사되었을 때 밖에 나와서 영업 팀장이 나와서 호른을 분 거야. 이 경적을 시끄럽게 울리는 거야. 이것은 놀마, 놀랄 만한 긍정적인 효과가 있더라 그 말이야. 모든 사람에게 예? Have an effect on 모든 사람에게 놀랄 만큼 어쩐다, 긍정적인 영향을 주더라 그 말이야. Sometimes reward success. 가끔씩 자, 거래를 성사하는 것은 어째 can be as easy as that. 예? 자, 거래를 성사 자, 성사시키는 것, 성공을 보상하는 것은 어쩐다? 그렇게 쉽다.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때 is랑 아까 as 지워보라 했지. 지금 앞에 be동사가 있잖아. 그러니까 뭐가 돼? 형용사 보어가 나왔다 그 말이야. 이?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 그렇게 쉽더라 그 말이야. 특히 언제? 동료들이 인식, 동료들의 인정, 동료들의 인식이 중요할 때는 특히 더 어쩐다? 그렇더라 그 말이야. 이? You should have seen the way. 여러분들은 그 방법을 봤어야 했다. 근데 못 봤다 이 말이지. Should의 피피 뭐 했어야 했다. 못, 못 봤다 이 말이지. 무엇을? The rest of sales team. 자, 나머지 이? 나머지 사람들이 그 판매 부서의 나머지 사람들이 원하더라 이 말이야. 그 경적, 그 경적이 자신을 위해 불려지길. 요 피피 안 하더라. 알겠지? 원했다. 그 경적이 경적이 불려지잖아. 경적이 불려지니까 blown이 되는 거야. 자신들을 위해 불려지기를 어쩐다? 바랬다. 알겠지? 내용 이해됐냐? 내용 그렇게 어렵지 않죠?